이 살풀이 수건을 잡는 방법부터 가르쳐 드릴게요. 음, 이 살풀이 수건이 대체로 자기 팔 넓이 정도 되겠죠? 양팔 벌린 넓이 정도 되면은 이걸 삼 등분 하세요. 삼분의 일 선에서 잡고 또 다시 삼분의 일 선을 잡아서 삼 등분해서 이렇게 잡, 잡아, 잡아주게 돼요. 네. 그래서 새끼손가락에 하나 끼고 처음에는 엄지와 검지 사이에 들어가게 돼요. 그리고 새끼손가락 사이에 이렇게 끼워주게 됩니다. 됐습니까? 네. 이 상태에서 만일에 수건을 떨굴 때는 어떻게 되죠? 엄지를, 엄지와 검지를 풀면 되겠어요. 새끼는 그대로 놔두고, 새끼에 걸친 수건은 놔두고 엄지와 검지에 잡은 손을 놓으면 되겠어요. 네.